그렇죠? 자, 맑은 시냇물반 친구들이 준비한 어, 효도한대요, 세상에나. 어우, 예뻐. 어. 아니, 우리 친구들 나오면 이름을 그렇게 소심하게 부르지 말고 크게 불러요. 누구? 그렇죠, 그렇죠. 무대에서 엄마, 아빠, 우리 가족들 목소리 들으면 우리 한빛 친구들 되게 힘이 날 거예요. 그죠? 자, 아우, 예뻐라. 자, 효도합시다로 맑은 시냇물반 전체 친구들이 나와서 우리 부모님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최고의 친구야.
예뻐.
너와 함께해서 기분이 미칠 듯이
자, 준비. 자, 아니, 보고만 있어도 이쁘다. 그죠? 에, 애들 이렇게 다 이뻐. 어, 그래요. 자, 선생님 보고 할 거야. 엄마 아빠 깜짝 놀래켜드리자. 자, 효도합니다. 박수! 함성 출발!
엄마, 아빠, 오늘 아침에 투정 부려서 죄송해요. 최고로 예쁜 모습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무대에 서려니 살짝 예민했나봐요. 앞으로는 밥도 잘 먹고 말도 잘 듣는 멋진 아들, 예쁜 딸, 효도하는 어린이가 될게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이야, 다 컸다. 박수! 제발 잘해주길 바래. 가자! 자, 우리 친구들과 갑니다. 어? 그렇죠? 어? 어, 예? 어? 자, 다 같이 박수로 엄마 아빠의 사랑을 보여주세요. 그렇죠? 어? 어? 그렇지?
오늘 아침 서운하셨죠? 짜증내고 대든 거 죄송해요. 죄송스러워 전화했었지만 쑥스러워 말은 못했죠. 아니에요. 우물쭈물 못한 말 문자로 고백해요. 엄마 아빠 미안해요. 죄송해요. 마음속 깊이 감사해요. 지상의 천국 웃음 꽃 피는지 언제나 사랑이 넘치는 곳, 그곳은 바로 바로 우리 집.
아, 예뻐? 그렇죠? 우리 가족이 또 응원을 열심히.
엄마 아빠 사랑해요. 쑥스러워 못한 말
자, 다 같이!
핸드폰으로 해요. 사랑해요 이 한마디 더 이상 미루지 않을래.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언제나 우린 서로 통하죠. 하루에 한 번, 하루에 열 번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박수. 괜찮았어요? 아, 잘한다. 자, 차렷. 어, 그만 뛰어. 끝났어. 어, 그렇지. 자, 엄마 아빠께 예쁘게 인사. 박수. 아.